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오늘은 어, 좀 더 주제가 발전되어서 현재 자리에 머물러선 안 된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현재 자리에 머물러선 안 된다. 사도행전은 초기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가까이 다가가는 일의 중요성을 증명해 보인 빌립, 빌립이라는 제자가 나옵니다. 그는 일곱 집사 중에 한 분이셨죠. 그는 사마리아의 신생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흥회를 인도하는 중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어, 세례를 받으니, 여기서 남녀가 다라는 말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빌립은 하나님께 그야말로 한창 크게 쓰임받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전환점에 이르렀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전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왜 하나님은 초대교회에서 매우 중요, 매우 중요한 리더인 빌립을 수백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장소에서 멀리 떨어진 광야로 보내셨을까요? 네, 단 한 사람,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토록 먼 길을 감수하십니다. 사마리아에는 군중이 있었지만 한 번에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수님의 방식입니다. 천사가 빌립에게 성공적인 목회를 내려놓고 먼 길을 떠나라고 했을 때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한마디 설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립은 그냥 일어나 갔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것이야말로 순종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빌립은 자신이 왜 가야 하는지 이유를 몰랐지만 군말 없이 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시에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질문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고 싶다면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면 하나님이 쓰고 계시며 우리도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빌립은 왜 그곳으로 가야 가라 명하셨는지 알지 못했지만 일어나 갔고 가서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를 만납니다. 내시란 남성의 고환을 제거한 사람을 말하는데 당시 궁중에서 일하는 남성들이 궁중 내의 여인들을 건드리지 않도록 그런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어, 그러한 내시가 예, 몇백 년 전까지만 해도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는 업무 규정이었던 거죠. 이것이 그 에디오피아 내시가 내시인 이유이고 그의 정체성입니다. 그는 에디오피아인이었고 그것도 내시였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을 사람들은 그를 하나님이 위하시지 않는 사람이라 여겼습니다. 즉 부정한 사람이라 여겼겠죠. 그는 너무나도 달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사람들을 그분의 눈으로, 그분의 줌 렌즈로 보도록 도와주십니다. 네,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내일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머물러선 안 된다. 그 첫 번째 시간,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